아,
찾으러 다니다가 끝난다. 다 사라졌어. 그냥 내가 맞았어.
전 여기까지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었던 내 와규 한점 어딨어? 내가 먹었어?
먹었어.
언제? 네가 먹은 거 아니야?
내가 안 먹었어. 무계획 여행의 끝입니다.
네. 여기 조식이 되게 유명하대.
오, 조식 때깔 좋다.
엄청 유명하대. 평점이 다 5점이야. 어?
때깔 좋아.
어머, 너무. 국물이 진짜 진하다. 여기 국물 먹어봐.
뭐야?
크레페는 비주얼이 좀 많이 실망입니다. 크림 브륄레 크레페는 비주얼이 똑같아요. 맛있어?
맛있다.
맛은 있어? 내가 생각한 비주얼이 너무 아니야. 난 사실 이게 후쿠오카에서 제일 기대되는 디저트였어. 그리고 중간중간에는 카라멜 소스가 이렇게 발라져 있어요. 먹을만한데요?
맛은 있네.
응, 맛은 있어. 5점 만점에 3.5. 그지? 딱 그 맛이야. 과연 5점 만점에 5점을 기록하는 맛집은 무엇이 있으려나? 근데 나는 이렇게 솔직하게 리뷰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인스타에서는 이게 비주얼이 진짜 예쁘니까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근데 막상 먹으니까 그냥 일반 크림 브륄레 크레페 싸서 먹는 맛이에요. 어이없는 걸 발견해서 이거 우리나라 휴게소에서 파는 거 아니냐면서.
야, 이걸로 뭘 하는 거지?
어? 반응해.
가능해?
좋아해. 봐봐. 좋아해.
오, 진짜네? 손? 손? 손?
봐봐, 좋아하잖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오, 일어났다.
자, 앉아, 앉아, 앉아.
한국어 지원 안 되나 봐.
제가 어제 하카타역 가고 나서 조금 공부를 <laughs> 했습니다, 이번에는. 너무 물건이 많아서 봐야지 좀 잘 알 것 같더라고.
뭐야?
속눈썹 고데기.
속눈썹을 고데기를 왜 해? <laughs> 왜 뭐 겨털까지 고데기 하지 왜?
<laughs> 아, 원래 여자.
<laughs> 깃털 고데기는 없나?
아, 너무 어이가 없다. 이거가 엄청 유명하대요. 그러니까 뭐냐면 좁쌀 여드름 많이 나는 사람들한테 이게 엄청 좋은 클렌저라고 하더라고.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게 겨드랑이가 하얘지는 건가 봐.
뭐 겨드랑이가 3분 만에 저렇게 된다는 거야?
자기 맨날 내 겨드랑이 까맣다고 놀리잖아. 날 놀린 죄로 하나 사주라.
알겠어, 알겠어.
이 집이 대대로 무지해반이 진짜 심하거든요. 그래서 할머니랑 아빠랑 데리고 하나 사려고요.
아니, 밥 먹고 살려고 했는데 오니까 눈 돌아가네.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화장품 몇 개만 샀는데 13만 원.
네.
이런 젠장.
야, 무계획으로 오다가 거덜나겠다.
당분간은 우리 간장계란 샀잖아.
아, 맞다.
간장계란에 밥만 비벼 먹도록 하겠습니다.
간장게장 <laughs> 샀지.
예. 이거 보세요. 만두 자판기예요.
아니, 제가 지금 천엔 넣으려고 했거든요. 혹시나 싶어서 알아보니까 이거 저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냉동만두 나온대요. <laughs>
여러분들은 저희처럼. 근데 이게 희생자가 많대요.
낚이지 마세요. <laughs> 겁나 웃기다.
<laughs>
씨.
샀습니다. 그 유명한 고구마 스틱. 역시 유명한 건 이유가 있다. 맛있어.
맛있어?
그 고구마 마탕 알아?
어.
그거를 되게 바삭한 스틱으로 만든 맛이야. 먹어봐.
음. 음. 맛있다.
어때? 맛있지? 맥주로 딱인데? 그리고 이 은은하게 달아. 그게 맛있는 것 같아.
맛있다. 무계획 여행의 끝입니다.
네.
계단에 앉기. 오늘 일어나서 호텔 조식 이외에 크레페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찾으러 다니다가 끝난다.
다음에는 철저한 조사를 여보한테 맡기겠습니다.
난 즉흥여행에 대한 설렘이 큰 사람이었잖아. 다 사라졌어. 그냥 내가 맞았어. <laughs>
국내로 가자. 앞으로 즉흥여행은 국내야.
알겠어.
저도 오늘 반성을 많이 하게 됩니다. 계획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P들은 잘 들으세요. J한테 짜증내지 말고 그냥 따라다니자.
아니 뭐 구글 지도도 뭐 이상하게 켜놔서 찾지도 못해.
그게 베스트야, 우리는.
<laughs>
죄송합니다. 결국 돌고 돌아 규카츠.
일본에서 첫 규카츠.
근데 후쿠오카 준비하시는 분들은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찍은 것들이 인스타에서 올라온 음식점들도 있어. 아, 여기까지 먹을래. 전 여기까지 먹도록 하겠습니다. 남편 째려봐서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
많이 아파요, 심장이. 여기가 지금 엄청 큰 크리스마스 마켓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걸 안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가서 따뜻한 핫초코라도 한 잔 마시다가 가보겠습니다. 와, 와, 외국 같아.
미국이야.
오. 아, 맞네. <laughs> 나름 따뜻한데 초가을 날씨에 이렇게 크리스마스 마켓 즐기니까 너무 좋네요, 기분이. 여러분들, 핫초코가 겁나 비싼 거예요. 10,000원 가까이 하는 거예요.
10,000원, 10,000원 한 거 같아, 10,000원.
그래가지고 뭐야, 아무리 크리스마스 마켓이라지만 너무 비싸다 했는데 이 컵에다가 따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컵은 다 먹고 주는 거냐 했더니 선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격이 약간 10,000원대 이랬나 봐요. 근데 우린 일본어를 모르고 여기 잘 처음이니까 몰랐는데 핫초코를 사면은 세상에 컵이 딸려와. 유리컵이야, 플라스틱도 아니야. 여러분들 여기 와서 핫초코 먹고 기념품 하나 가져가세요.
이게 나중에 그 블로그 후기에 한국인 컵 들고 도망쳤다가 뜨는 거 아니야? <laughs> 주는 거 맞겠지?
2 hours later.
이자카야 왔는데요.
그니까 이게 내가 번역 돌리니까 지극히 어른스러운 참깨 고등어래요.
그 사진이 없어요, 사진이.
많이 비리다는 뜻일까?
그래서 뭐 어떻게 어떻게 시키긴 했는데 일단 여기 뭐 웰컴 스시를 주네. 고구마 소주를 따뜻한 걸로 달라고 했거든요.
응, 약간 사케 느낌 나게?
오,
응? 술 같지가 않은데? 너 먹어봐.
진짜?
물 같아. 고구마 물.
도수가 엄청 낮은가?
그러니까 아니야, 이거 잘못하다 훅 갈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니 스시 먹어봐. 우리 맛있는 스시를 한 개도 못 먹었잖아.
맞아요. 이거 서비스로 주셨거든요?
이거야?
너무 맛있다.
내가 우리 이때까지 먹었던 거 다 비리다고 했잖아. 맞네.
맞네.
비린 거 맞았네.
비린 거 맞았네. 이거 너무 맛있네.
싱싱한 고등어 너무 먹고 싶었는데 일단 몇 마리 안 남았고 저기 두 마리 살아있는데 장의분께서 한 점 한 점 뜨고 계셔.
응. 네.
미쳤다 비주얼.
아, 미쳤다. 쪽파랑 같이 듬뿍 먹어볼게요. 왜냐면 쪽파를 많이 준 이유가 있을 것 같아.
이게 뭐 공포의 참깨라더니만 진짜 공포의 참깨네. <laughs>
왜 공포야? 갑자기 먹기 무섭게? 4.9, 4.9, 여기 4.9야.
진짜? 아 맛있다.
저 흰머리가 완전히 신뢰감을 미치게. 먹을만한데요?
맛은 있네.
응, 맛은 있어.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이걸 하셨다는 뜻이거든.
이거 진짜 맛있다. 이 번역해서 맛있어 보이는 건 다 시켰어요. 왜냐면 저희가 이번 여행 동안 솔직히 맛있는 거 못 먹었어요.
응. 그러니까 못 먹었어.
야, 근데 이 집에서 생선회랑 뭐 와규랑 뭐 초밥 이 집에서 다 먹는데?
주라는 법은 없다. 아, 육향이 여러분들 그냥 입에 넣자마자 녹네. 입에 넣자마자 녹아요. 잠깐만. 뭐야 이거? 응? 너무 맛있어. 와. 5점. 여기 이자카야 5점이에요. 5점 드리겠습니다.
내가 여기 들어오자마자 엄청 빨리 다급하게 시킨 이유가 저기 두 마리 남았어. <laughs>
두 마리 타는 거. 어떻게 두 개 먹어버려?
뭐 시킬 거야?
여기 있었던 내 와규 한 점 어딨어?
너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먹었어.
언제?
먹었잖아.
네가 먹은 거 아니야?
내가 안 먹었어.
다 내 거 네가 먹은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내가 먹었다고?
<laughs> 먹었잖아.
아, 그래? <laughs> 그러니까 기억을 상실할 정도로 맛있었나 봐요.
아, 오케이, 오케이. 맛있어?
샤리는 약간 내 스타일이 아니야. 그러니까 처음에 고등어초밥 먹었을 때 그 샤리가 아니야.
아, 그래?
응. 그러니까 간이 좀 덜 돼 있어. 근데 문어는 되게 싱싱하고 맛있어. 회 퀄리티가 미쳤는데 밥 양념이 너무 심심해요. 그래서 약간 샤리의 맛이 좀 있었으면 하시는 분들은 패스하셔도 될 것 같아. 나는. 그냥 사시미를 먹어도 될 것 같아. 이거 회도 싱싱하네. 너무 처먹긴 처먹는다.
아니, 이자카야에서 지금 들어온 지 30분 됐는데 메뉴 7개 시켰어.
너무 처먹는다. 이거를 여기에 절여 먹잖아요. 간장 게튀김인 거야.
<laughs> 간장게장이야 뭐야?
간장게장 좋아하잖아.
간장게장이야 뭐야? 아니, 이거는 궁금해서 시켰어요. 이거는 그
편의점 음식에서 낫또김밥을 1등으로 찍은 거예요. 청국장 꼬릿한 향이 나요. 이거는 구지야. 맛이 없는 건 아닌데 편의점에서 사 먹었을 때 요거랑 크게 다를 것 같지 않다는 느낌을 받았어.
아, 그래? 나도 먹어볼래.
왜냐면 특별할 게 없어. 낫토에다가 밥에다가 김을 싼 거기 때문에 저는 편의점에서도 이 정도의 퀄리티의 낫토 김밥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너무 예상하는
이거는 그냥 편의점에서 사 먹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근데 진짜 자기 말이 맞는 것 같아. 이거 편의점에서 사도 이 맛일 것 같아. 탈피게 이거 이 뭐, 무슨 게야 이거?
야, 너 몸통 먹어봐. 인당 2개씩 드세요.
아, 탈피게 스고이. 이거 번역에 탈피게라고 나오는데 무슨 게인지는 몰라요. 메뉴 9개째. 지금 1시간도 안 됐어.
아, 맛있는 걸 어떡해요.
메뉴 9개째.
어때?
미쳤다.
맛있어? 이거는 근데 약간 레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눈물을 흘릴 것 같은 맛이에요.
겉을 어떻게 튀겼는지 겉은 그 돈가스 맛?
맞아.
근데 안은 그 생고기 맛?
맞아요. 육사시미 맛.
근데 거기에 돈코츠 소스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맞아. 레어의 이런 날고 기름진 거를 조금만 먹으면은 물리시는 분들이 있어. 그런 분들은 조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재밌어 보여가지고 가족 여행 갈 때 운전하면 지나가는데 저 드럭스토어 하니까 너가 뭐라 했는지 기억나? 아, 저기 약 다 모아놓은 데야. 일본 약이 엄청 유명해. 아니, 약만 다 모아놨는데 저렇게 커 하니까 너가 오, 약이 엄청 많아. 너 이게 약이냐? 너 이 토마토 케첩이 약이야?
약이지.
약이냐고.
약이지. 약이 참 많네. <laughs>
<laughs> 아니, 이게 드럭스토어였으면 그때 아버지 어머니랑 또 같이 갈걸.
야, 여기 화장실 좀 있지 않을까?
살 빠지는 물 좀 찾아봐. 너 지금 심각해.
고무장갑 약이냐?
야, 이거 없으면 주부습진 생겨. 약이지. 어? 약 겁나 많네.
김현지 그래가지고 아버지 어머니랑 드럭스토어 구경을 안 했는데 김현지가 약밖에 없다 해가지고.
왜 드러그스토어야? 약 가게잖아. 드럭, 약, 스토어, 가게.
<laughs> 야씨, 야 치즈 우유 판다.
드러그스토어. 약 가게. 약이야.
교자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교자 그림 있는 그런 가게에 들어왔습니다. 여행은 이런 재미지.
진짜 우리 대식가다. 저희가 몰랐는데 무슨 강에 있는 다리를 건넜는데 사진을 찍지 말라는 거예요. 들어갔는데 거기서부터 이제 환락의 거리가 시작되더라고.
그 유튜브에서만 보던 그 거리가.
어, 맞아. 맞아.
아니 내가 두 개를 시킨지 모르고 지금 몇 개를 시킨 거야?
너무 많이 시킨 거 아니야?
18개 시킨 거야. 오늘 달려보자. 마지막 날이다.
숙주도 짭조름하니 맛있네.
오케이.
여긴 촉촉한 물만두 같으면서 바삭한 교자.
근데 확실히 일본이잖아. 만두도 짭조름해.
그 간장 안 찍어도 된다.
어.
아, 그래서 아따맘마 보면은 교자를 밥이랑 같이 먹는 거야.
아, 그런 건가?
그래서 교자를 반찬처럼 먹더라고?
저는 진짜 여기 문화 충격. 여기 보시면 흡연이 가능해요.
응. 맞아요. 그래서 그거가 싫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고, 뭐 별 상관없으신 분들은 여기 와서 교자 먹으면 진짜 맛있게 잘 드실 것 같아.
모르고 들어왔는데
저렴한 가격에.
저희는 금방 먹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Day 3.
제가 노래를 불렀던 곰발바닥 오므라이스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 넘버가 적혀져 있거든요. 하나씩 사볼게요. 얘가 1등, 2등, 3등이에요.
아, 그래?
응.
김현지 씨.
예, 드디어 한국에 왔습니다. I love Korea. 행복해요.
아니 <laughs> 도라에몽 마스크 하면 귀여울 줄 알았는데 <laughs> 이거 귀신 같은데.
왜? 나 어떻게 나오는데? 괜찮아. 우리 주댕이 여러분들은 나를 귀엽게 봐주실 거야. 그죠? 아, 뿌이뿌이. <laughs> 여러분들, 제가 그 여행을 해보니까요. 계획을 안 짜실 거면 그냥 저희들이 짜는 계획에 토달지 않고 즐겁게 여행하자가 저의 결론이었습니다. 국내 여행 아니면 딱 제주도까지. 거기가 우리들의 마지노선 즉흥여행이고, 해외를 즉흥으로 가버리면 땡그랑 한 분, 땡그랑 두 분이 좀 아쉬울 수 있다.
제주도도 국내야.
제가 뭐라고 했어요?
국내 아니면 제주도까지. <laughs>
<laughs> 제주도까지가 우리의 한계야. 말이 통하는 나라. 아시겠죠? 나 후쿠오카 너무 만만하게 봤어. 엄청 넓더라고. 그 쇼핑센터가 미로처럼 돼 있어가지고 다 다닐 수가 없었어요. 제가 지금 아쉬운 건 편의점 음식 신상 같은 거 맛있는 거 좀 더 조사해서 먹을 걸 이런 생각도 들고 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또 아쉬우면 가고 싶은 마음이 드니까요. 그럼 여러분들 저의 이런 즉흥 훌쩍 떠나는 여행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래도 유명하고 안 유명한, 대체적으로 다 유명한 곳이었는데 저의 솔직 맛집 후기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헤헤. 그럼 여러분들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자고요. 안녕.